안녕하세요. 봄스가든입니다. 어, 요즘 날씨가 좀 미세먼지가 많아서 그런지 매일 흐린 날씨인 것 같아요. 어제도 날씨가 굉장히 어, 안 좋았었는데 오늘도 또 그러네요. 아, 이렇게 어, 예쁜 아이들이 <laughs> 있을 때 해가 비춰주면 참 더 예쁠 텐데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고요. 어, 어제 제가 어, 이 다육이들을 분갈이를 했어요. 어, 다육이 분갈이를 해주니까 이게 제 느낌적인 느낌인지 모르겠는데, 어, 얼굴이 숨이 탁 트여진 그런 느낌으로 맑게 보이고요. 그 분갈이 할 때 보니까 뿌리들이 엄청 꽉 차가지고 아이들이 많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, 어, 삼월 달이면 이제 밖에 내보내야 되기 때문에 요맘때 분갈이를 해주는데요. 어, 이 아이들 저 분갈이 다 마치고 나니까 저는 아주 어, 개운하고요. 이제 뭐 이런 초화류나 이런 아이들은 그때그때 어, 분갈이가 필요할 때마다 한두 개씩 하고 있어서 어, 어느 정도 음, 좀 마음의 짐을 <laughs> 던 것 같아요. 어, 저희 집 오늘 베란다에 이 아이는 카라멜 레디인데요. 음, 꽃이 핀 채로 저희 집에 왔을 때는 그 약간 시들시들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이쁜지 몰랐는데요. 어, 저희 집에서 꽃대를 달아주고 이렇게 새로 막 피어난 꽃은 너무 어, 깨끗하고 아주 어, 예뻐 보이는 느낌으로, 예, 그렇게 보이네요. 그리고 저희 집에 삼색 앵초가 있었죠. 근데 이 아이가 왜 삼색 앵초인가 하고 봤더니 지금 저렇게 몽오리로 피어오르는 아이는 어, 저런 색이에요. 처음에는 요 파란색이 요 아이가 분홍색, 좀 진한 찐분홍 같은 느낌으로 피었더라고요. 근데 이 아이가 참 이파리는 이렇게 큰데 꽃은 작죠. 아, 그래서 아, 진한 분홍색 꽃이 폈나 보다 그랬는데 며칠 후에 보니까 약간 보랏빛 나는 아이가 또 어, 그냥 한 송이가 그렇게 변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긴가민가 했죠. 원래 보랏빛이었나? 그랬더니 이제 또 파란빛으로 이렇게 바뀌었어요. 그래서 이 아이가 삼색 앵초인가 봐요. 꽃 한 송이가 필 때와 중간과 질 때 이렇게 색깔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아이는 어, 잎은 굉장히 푸짐하고 네, 이렇게 잎이 아주 싱싱하고 좋은데 꽃은 아직까지는 작은 꽃만 이렇게 있네요. 또 하나 올라오는 아이가 있고 이제 얘는 피어서 지금 한 오, 육 일 정도 지난 파란색 꽃이 됐어요. 처음에는 분명히 분홍색이었었는데 예, 그런 게 삼색 앵초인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저희 집에 펜지가 다시 위로 올라왔는데요. 음, 너무 예뻐서 제가 딱 눈높이에 맞춰서 놓고 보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투톤으로, 예, 이렇게, 어, 피고 지고 하고 있어서 제가 조금 시들면 따주면 또 다시 또, 음, 계속 올라오고 있어서 아주 지금 오랫동안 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이 아이는 조금 또 다르죠. 예, 한 색깔로 이렇게 아주 선명한 색깔로, 어, 피어 있고요. 몽오리도 굉장히 많아요. 옆에는 노란 아이가 이제 또 피려고 이렇게 몽오리 준비하고 있고요. 이 아이, 어, 아주 강렬한 색이죠. 이 아이도 지금 몇, 몇 주죠. 굉장히 오랫동안 피고 지고 하고 있어요. 계속 꽃대가 올라오고요. 그래서 펜지 제가 한겨울에 들여서, 어, 좀 흙도 얼고 막 이런 아이가 왔을 때 좀 걱정을 했었는데 아이들 너무 예쁘게 잘 피워주고 있고요. 지금 꽃 없는 아이들도 몇 개 있는데 그 아이들은, 음, 이제 해가 좋고 조금 날씨가 더 풀리면 베란다 걸이대에 놓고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 밑에는 저희 집 앵초 제가 이 밑으로 갖다 놨습니다. 이렇게 예쁜 색깔로 있고요. 이 아이는 제라늄 미미라는 아이인데요. 음, 이 형광빛 나는 제라늄이 몇 개 있는데 이 아이는 좀 특별하긴 하네요. 이렇게 빛을 받으면 거의 자체 발광하는 그런 느낌이고요. 잎도 사이즈가 아주 적당하고 같은 환경이라도 이 아이는 작은, 음, 좀 이렇게 작은 아이인가 봐요. 잎 자체가 이렇게 큰 아이가 별로 없고요. 이게 제일 큰 잎이 하나 있고 거의 잎이 좀 작고요. 굉장히 이렇게 도톰해요. 도톰하고, 어, 이 아이를 이렇게 보면은, 어, 뭐 이렇게 좀 빛을 그러니까 자체 발광하는 것 같죠. 굉장히 예쁜 이파리를 갖고 있고요. 꽃은 조금 이제 색깔이 보이는데 정말 궁금합니다. 어떤 꽃이 필지. 그다음에 여기 또 앵초, 장미 앵초 노란색 색깔이 표현이 안 되네요. 이쪽에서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, 예, 장미 앵초가 지금 이렇게 꽃봉오리일 때도 참 예쁘죠. 이렇게 예쁘게 피어, 피고 있고요. 어, 여기 또 펜지가 흰색인데, 어, 꽃이 너무 많아요. 네, 그래서 여기서 항상 이렇게 지금 피어 있고요. 이 흰색, 어, 제라늄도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저희 집 대품 목마가렛은, 어, 꽃대가 많이 올라와서 이제 곧 피워줄 것 같고요. 이 아이 첫 번째 올려줬던 꽃대는, 예, 며칠 안으로, 어, 피워줄 것 같아요. 꽃대들이 많이 올라왔죠.
위에 이 부분들은 거의 다 꽃대가 다 올라왔고요. 이렇게 숨어 있, 이렇게 옆이나 뭐 이런 데는 아직은, 예, 꽃대가 없는 데도 있기는 있는데, 어, 이렇게 피다 보면 또 날씨 따뜻해지고 하면서 꽃은 더 늘어날 거로 보이고요. 꽃 피워주면 또 다시 올려드릴게요. 어, 여기 랜디도, 어, 꽃대들이, 꽃몽오리들이 엄청 커졌어요. 이제 곧 다 활짝 피어날 것 같은데요. 네, 꽃몽오리들이 잔뜩 있습니다. 이렇게 호주매화는 계속 꽃을 달아주고 있고요. 어, 꽃이 지면은 제가 꽃 진 거는 다 따줬고요. 새로운 꽃들이 지금 계속 올라와서 꽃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. 아, 튤립도 쑥쑥 크고 있고요. 달보드레 꽃대가 위로 올라온 모습도 보이고요. 향기별꽃도, 예, 또 꽃대가, 향기별꽃도 꽃이 하나 질만 하면 꽃대가 또 하나 올라오고 이래서 꽃이 하나씩만 <laughs> 계속 피워주고 있네요. 저희 집 목마가렛, 네, 삼복동이 활짝 피었습니다. 저희 아들 제라늄 이 자리가 마음에 드나 봐요. 아주 여기서도 쉼없이 꽃대를 올려주고 굉장히, 예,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잎도 푸릇푸릇하고. 예. 히아신스 그 몽오리 졌던 아이가 한번 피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금방 피네요. <clears throat> 색깔이 이거는 제가 고른 게 아니라 옛날에 저희 작년이죠. <clears throat> 저희 남편이 데려온 아이라 저는 이런, 어, 어, 색감이 이런 색인지 이제 펴보니까 와, 완전히 굉장히 진한, 네, 그런 색으로 이렇게 히아신스도 피었고요. 종이꽃들은 아직 몽오리 상태입니다. 아직 피질 않았어요. 이 아이들이 피면 또 바스락바스락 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만지면 정말, 어, 드라이 플라워 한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드는 종이꽃입니다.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싹둑싹둑 잘 자르는 바람에 그만 싹둑병이 그냥 그 거의, 어, 가운데 줄기만 남았던 아이가 이렇게 새 잎으로 새 줄기로 다 이렇게 해서 다시 또, 어, 예뻐지고, 예, 이제 꽃 몽오리만 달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날씨가 이 아이들은, 어, 따뜻해지면 금방 또 꽃대를 달아주니까요. 예, 이쁜 모습으로 다시 또 태어났습니다. 저희 애니시다도, 예, 푸릇푸릇 잘 자라고 있고요. 이 위에는 후쿠시아 종이 됐는데요. 이 아이는, 어, 가든 유스 삽목해 놓은 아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.
이 아이는 워터님프. 이제 아주 어, 잎들이 활짝 펴지면서 예, 아, 자리를 잘 잡은 듯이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어, 가든뉴스 모체인데요. 어, 묵은 잎들이 엄청 얘도 잎도 크고 예, 그런 아이인데 묵은 잎 다 따주고 새 잎으로 이렇게 음, 조금씩 나면서 꽃대도 다시 달아주기 시작했습니다. 꽃몽오리가 지금 한 세 개 정도 있는데요. 예, 이 아이 먼저 꽃을 보여줄 것 같고요. 옆에 아이는 예, 서메트 버즈비. 이 아이도 지금 예, 쑥쑥 키를 키우고 있어서 곧 날이 따뜻해지면 꽃을 피워줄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제가 삽목해 놓은 어, 가든뉴스인데요. 가든뉴스는 삽목 어, 어, 율이 백십 퍼센트라고 말하고 싶, 싶습니다. 아주 꼽아놓으면 다 돼요. 다 돼서 정말 어, 겨울이고 여름이고 이 아이는 삽목은 정말 너무 잘 되는 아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예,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큰 분에다가 한꺼번에 모아놨는데 꽃대 단 아이는 하나도 없네요. 삽목한 아이들을 아직 꽃을 못 봤어요. 꽃을 안 달아주지는 않겠죠. 예. 오늘도 어, 해는 없고 어, 우중충한 날씨지만 저희 집 베란다 아이들 예, 소개해 드렸고요. 어, 한 주가 시작하는 음, 그런 월요일인데요. 어, 모두 어, 행복하고 또 어, 편안한 한 주, 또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